작년 가을이었어요. 새벽 5시에 전화벨이 울렸죠. 40년 지기 정희 씨였어요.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언니, 나 어제 병원에서 투석 시작했어. 일주일에 3번 4시간씩 병원 다녀야 해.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25년간 영양사로 일했거든요. 신장 환자분들 수천 명 상담했어요. 근데 제 절친이 그 자리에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죠. 정희 씨가 말했어요. 언니, 사실 2년 전부터 알았어. 아침마다 소변 보면 거품이 맥주 따른 것처럼 수북했거든. 근데 나이 들면 다 그런가 보다 했지. 작년엔 발이 자꾸 부었어. 저녁이면 신발 벗기도 힘들 정도로. 그래도 집안일 많이 해서 그런가 싶었어. 올해 들어선 얼굴이 아침마다 퉁퉁 부었어. 거울 보기 싫을 정도로. 그제야 병원 갔더니 신장 기능이 12%밖에 안 남았대. 선생님이 그러시더라. 6개월만, 아니 3개월만 일찍 왔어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신장은 침묵의 장기예요. 70에서 80% 망가질 때까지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거죠. 통증으로 경고해주면 좋을 텐데 신장은 끝까지 참아요. 그러다 한계에 다다르면 갑자기 무너져요. 근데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달라요. 지금부터 3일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체크하면 조기 발견 가능해요. 2023년 국제신장학회지 연구 보면요. 단백뇨 초기에 발견해서 식이요법이랑 생활습관 바꾼 사람들 100명 중 92명이 악화를 막았어요. 그중 37명은 오히려 좋아졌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 신장 체크하는 법, 신장 회복시키는 음식, 투석 안 가는 구체적인 방법 다 알게 돼요. 지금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랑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15분 투자하면 평생 건강 지킬 수 있어요. 소변 거품. 우리 다들 한 번쯤 봤잖아요. 근데 이 거품이 다 같은 거품이 아니에요. 제가 상담실에서 환자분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비유가 있어요. 맥주 거품이랑 비누 거품. 맥주 따르면 거품 수북하게 올라오죠? 근데 12분이면 싹 사라져요. 기포가 크고 금방 터지거든요. 소변도 마찬가지예요. 아침 첫 소변이나 수분 부족할 때 거품 많이 생겨요. 소변 세기가 새서 공기랑 섞이는 거죠. 이건 정상이에요. 근데 설거지 끝나고 싱크대 봐보세요. 비누 거품이 한참 동안 안 사라지잖아요. 작고 빽빽하고 끈적해요. 소변도 10분 지나도 이렇게 빽빽한 거품이 남아있으면 문제예요. 왜 이런 거품이 생기냐? 단백질 때문이에요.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하루에 피 180리터를 걸러요. 180리터요. 엄청난 양이죠. 이 피를 걸러서 필요한 건 다시 몸에 돌려보내고 노폐물만 소변으로 내보내요. 이때 거름망 역할 하는 게 사구체예요. 이 거름망 구멍 크기가 아주 정교하게 정해져 있어요. 작은 노폐물은 통과시키고 큰 단백질이나 혈액세포는 막아서 몸에 남겨둬요. 근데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오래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거름망이 망가져요. 구멍이 커지는 거죠. 그럼 막아야 할 단백질이 소변으로 줄줄 새요. 단백질은 원래 끈적한 성질이 있어요. 계란 흰자 생각해보세요. 끈적하잖아요. 그래서 소변에 단백질이 섞이면 비누 거품처럼 빽빽하고 오래 남는 거예요. 작년에 이순철 씨, 72세 남성분이 상담실에 오셨어요. 얼굴이 새하얗더라고요. 선생님, 저 한 달 전부터 소변 볼 때마다 거품이 변기 가득 차요. 물 내려도 거품이 계속 남아있어요. 친구가 신장 나쁠 수도 있다고 해서 겁이 나서 왔어요. 소변 검사해봤더니 단백질이 꽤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아주 초기였어요. 신장 기능이 85% 정도 남아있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르신, 겁나서 오신 게 정말 잘하신 거예요. 6개월만 늦었어도 손 못 썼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그분 지금 3개월 됐는데요. 음식 조절하고 생활습관 바꿨더니 소변 거품 확 줄었어요. 최근 검사에서 단백질 수치가 거의 정상 수준까지 내려왔고요. 자, 이제 집에서 신장 상태 확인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돈 한 푼 안 들어요. 준비물은 딱 두 가지. 여러분 눈 하나, 시간 10분. 1단계 아침 첫 소변 보세요. 왜 아침이냐? 밤새 쉬는 동안 신장이 만든 소변이 방광에 모여 있어요. 제일 진한 소변이죠. 문제가 있으면 아침 소변에서 제일 잘 보여요. 2단계 물 내리지 마세요. 소변 보고 나서 바로 물 내리는 습관 있죠? 오늘은 참으세요. 10분만요. 3단계 10분 후에 다시 확인하세요. 10분 후에 변기를 봐요. 거품이 어떻게 됐는지. 거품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정상이에요. 안심하세요. 거품이 여전히 표면 가득해요. 작고 빽빽한 거품이 크림처럼 쌓여 있어요. 이건 병원 가셔야 해요. 김미경 씨, 68세 여성분 이야기 해드릴게요. 이분이 6개월 전부터 소변에 거품 많았대요.
근데 사라지는 건지 아닌지 헷갈렸대요. 그냥 넘어갔죠. 그러다 딸이 스마트폰으로 찍어보래요. 엄마, 소변 보고 바로 한 장 찍어봐. 그리고 10분 후에 또 한 장. 3일 해봐. 찍어보니까 차이가 확 보였대요. 바로 찍은 사진엔 거품 수북하고 10분 후에도 거품이 거의 그대로. 그제야 깜짝 놀라서 병원 온 거죠. 검사 결과 초기 단백뇨였어요. 신장 기능은 78% 남아있었고요. 지금은 음식 조절하면서 잘 관리하고 계세요. 스마트폰 활용법. 요즘 다들 스마트폰 있잖아요. 소변 보고 바로 한 장 찍으세요. 10분 후에 또 한 장. 이거 3일 연속 해보세요. 사진으로 비교하면 훨씬 명확해요. 거품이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한눈에 보여요. 사진 찍을 때 날짜랑 시간 표시되게 찍으면 더 좋아요. 병원 갈 때 의사 선생님한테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왜 3일이냐? 하루만 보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날 우연히 물을 적게 마셨거나 운동을 많이 했거나 하면 일시적으로 거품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3일 연속 10분 후에도 거품이 남아있다. 이건 확실한 신호예요. 2024년 미국 신장질환 저널 연구 봤더니요. 3일 연속 테스트했을 때 10분 이상 거품 지속되면 100명 중 85명이 실제로 단백뇨였어요. 정확도가 85%예요. 집에서 3일만 체크하면 돼요. 근데 이 간단한 체크가 신장을 살릴 수 있어요. 신장은 갑자기 나빠지지 않아요. 단계별로 신호를 보내요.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한다는 거죠. 초기 소변 거품만 생겨요. 제일 먼저 오는 신호가 소변 거품이에요. 이때는 다른 증상 없어요. 몸도 안 아프고 피곤하지도 않고 붓지도 않아요. 일상생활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별일 있겠어? 하고 넘겨요. 제가 상담한 환자분들 중에 90% 이상이 초기 신호를 1년 넘게 무시했어요. 근데 2단계에서 잡으면요. 거의 100% 막을 수 있어요. 식습관만 바꿔도 회복돼요. 중기 몸이 붓기 시작해요. 초기 신호를 6개월에서 1년 정도 무시하면 중기로 넘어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부어요. 특히 눈 주위가 심해요. 어제 술 마셨나 싶은데 술도 안 마셨어요. 점심 되면 조금 빠지는데 다음날 아침이면 또 부어요. 저녁 되면 발이랑 발목이 퉁퉁 불어요.
아침에 신었던 신발이 저녁엔 안 들어가요. 양말 벗으면 고무줄 자국이 깊게 파여 있어요. 손가락으로 정강이 눌러보면 움푹 들어가요. 한참 있어야 다시 올라와요. 왜 부을까요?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하니까 몸에 물이 쌓이는 거예요. 특히 중력 때문에 아래쪽부터 부어요. 그리고 피곤해요. 뭘 해도 피곤하고 계단 조금만 올라가도 숨이 차요. 밥 먹고 나면 쓰러질 것처럼 졸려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죠. 2단계에서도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음식 조절하고 약 먹고 생활습관 바꾸면 더 나빠지는 걸 막아요. 말기 이제 투석이 눈앞이에요. 중기까지 와도 계속 방치하면 말기로 넘어가요. 이때는 정말 위험해요. 입맛이 없어요. 뭘 먹어도 맛이 없고 먹으면 속이 메스꺼워요. 구역질 나요. 왜냐? 신장이 노폐물을 못 거르니까 피 속에 독소가 쌓여요. 이 독소가 위장을 자극해서 계속 메스꺼운 거예요. 피부가 가려워요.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가려워요. 긁고 또 긁어도 가려워요. 피 속에 쌓인 독소가 피부로 빠져나오려고 하는 거거든요. 숨쉬기가 힘들어요. 폐에 물이 차기 시작해요. 누워있으면 더 답답해서 앉아서 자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까지 차요. 입에서 냄새가 나요. 암모니아 냄새 같은 거. 독소가 입으로도 배출되는 거예요. 2단계 오면 신장 기능이 15% 이하예요. 이제 투석 준비해야 해요. 투석 안 하면 생명이 위험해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리는 줄 아세요? 겁주려는 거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걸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2023년 국제신장학회 연구에서요. 초기나 중기 단계에서 발견해서 제대로 관리한 사람들 100명 중 94명이 말기로 안 갔어요. 6명만 말기로 진행됐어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나도 소변에 거품 있는데 하시는 분들 절대 미루지 마세요. 내일 아침 당장 테스트해보세요. 의심되면 바로 병원 가세요. 조기 발견이 전부예요. 늦으면 손 쓸 방법이 없어요. 자, 이제 신장 회복시키는 음식 이야기할게요. 제가 25년 동안 상담하면서 효과 본 것들만 알려드려요. 첫 번째, 수박 껍질 주스. 수박 껍질이요? 네, 맞아요. 우리가 버리는 그 하얀 부분. 여름에 수박 먹으면 빨간 속만 먹고 껍질 버리잖아요. 근데 그 하얀 껍질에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시트룰린이 뭐냐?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거예요. 혈관이 넓어지면 피가 잘 돌아요. 신장은 혈관 덩어리거든요.
아주 가는 혈관이 수만 개 모여있는 게 신장이에요. 혈관이 깨끗하고 넓어야 신장이 일을 잘해요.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진짜 간단해요. 수박 빨간 속 먹고 나서 하얀 껍질 부분만 잘라요. 초록색 겉껍질은 빼고요. 이걸 작게 잘라서 믹서에 넣어요. 사과 반 개 같이 넣으면 맛이 좋아져요. 물 100ml 정도 넣고 갈아요. 끝이에요. 아침마다 한 컵씩 드세요. 200ml 정도. 공복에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3개월만 드셔보세요. 정명숙 씨, 69세 여성분이 처음엔 선생님, 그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시더라고요. 만들어서 드셨는데 생각보다 맛있대요. 사과 넣으니까 달콤하고 시원하대요. 3개월 후에 검사했더니 소변 단백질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본인도 깜짝 놀랐죠. 두 번째, 사과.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어봤죠? 진짜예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많아요. 특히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요. 펙틴이 뭘 하냐? 장에서 독소를 붙잡아서 대변으로 내보내요. 신장이 해야 할 일을 장에서 도와주는 거죠. 신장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먹어야 해요. 껍질에 펙틴이 제일 많거든요. 농약 걱정되시면 베이킹소다 물에 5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문질러 씻으세요. 하루에 사과 한 개씩 드세요. 아침에 먹어도 좋고 간식으로 먹어도 좋아요. 세 번째, 체리. 체리가 신장에 왜 좋으냐? 안토시아닌 때문이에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신장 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줘요. 특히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탁월해요. 2022년 미국 영양학회지 연구 봤더니요. 하루에 체리 15개에서 20알씩 3개월 먹은 초기 신장질환 환자들이 염증 수치가 평균 40% 감소했대요. 여름에 생체리 나올 때 드시면 제일 좋고요. 겨울에는 냉동 체리 사서 해동해서 드세요. 냉동에도 안토시아닌 성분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하루 15개에서 20알. 아침이나 오후 간식으로 드세요. 김철호 씨, 74세 남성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약 먹기 싫어서 음식으로만 해보겠다고 했잖아요. 수박 껍질 주스 아침마다 마시고 사과 하루에 한 개 먹고 체리도 매일 먹었어요. 6개월 했더니 검사 결과가 확 좋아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뭐 특별히 한 거 있냐고. 물론 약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 처방하시면 드셔야 해요. 근데 초기라면 음식만 잘 조절해도 충분히 회복 가능해요. 약보다 싸고 부작용도 없고 자연스럽게 신장을 살리는 거예요. 음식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음식 먹어도 생활 습관이 엉망이면 소용없거든요. 물, 이렇게 마시세요. 물 많이 마셔야 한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 별로 없어요. 간단해요. 여러분 몸무게에 30을 곱하세요. 60kg이면 1800ml. 대충 2리터 생각하시면 돼요. 70kg이면 2100ml. 이 정도 마시면 충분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신장이 한꺼번에 처리해야 해서 부담돼요. 나눠서 마셔야 해요. 한 번에 한 컵씩 200ml 정도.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10시쯤 한 컵, 점심 먹기 30분 전에 한 컵, 오후 3시쯤 한 컵, 저녁 먹기 전에 한 컵. 이렇게요. 자기 전에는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면 잠을 못 자잖아요. 자기 2시간 전부터는 물 마시는 거 줄이세요. 소금 3개월에 걸쳐 천천히 줄이세요. 나트륨이 신장한테 제일 나빠요. 근데 갑자기 싱겁게 먹으라고 하면 못 먹어요. 입맛이 안 맞아서 음식이 안 넘어가요. 그래서 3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줄여야 해요. 첫 달에는 국물 절반만 드세요. 찌개나 국 먹을 때 국물을 절반만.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거예요. 국물에 나트륨이 제일 많거든요. 두 번째 달에는 조미료를 줄이세요. 간장이나 된장 양을 3분의 2로 줄여보세요. 확 줄이면 못 먹으니까 조금씩만요. 음식간 볼 때, 아, 조금 싱겁네 정도면 딱 맞아요. 세 번째 달에는 천연 조미료를 쓰세요. 다시마, 표고버섯, 멸치, 양파, 마늘로 국물 내면 감칠맛이 나요. 소금 안 넣어도 맛있어요. 3개월 후면 입맛이 바뀌어요. 그때부터는 싱겁게 먹는 게 오히려 편해져요. 짜게 먹으면 이상하게 느껴질 거예요. 식후 30분 걷기, 이게 진짜 중요해요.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밥 먹고 30분 후에 동네 한 바퀴만 도세요. 2, 30분 정도 왜 식후 30분이냐? 밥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이때 걸으면 혈당이 안 올라가요. 혈당이 안 올라가면 신장 부담이 확 줄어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식후 걷기가 정말 중요해요.
당뇨가 신장을 제일 많이 망가뜨리거든요. 걷기 힘드시면 의자에 앉아서 스트레칭 하세요. 팔 쭉 뻗고 다리 쭉 펴고 목 천천히 돌리고 상체 좌우로 비틀기. 이것만 해도 혈액순환돼요. 10분만 하세요. 잠, 밤 11시에는 누우세요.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가 신장 회복 시간이에요. 이때 자야 신장이 쉬면서 재생돼요. 잠을 못 자면 신장이 쉴 시간이 없어요. 24시간 계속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럼 더 빨리 망가져요. 늦어도 밤 1+1시 반에는 누우세요. TV 끄고 스마트폰 끄고 불 끄고 누우세요. 처음엔 안 오던 잠도 습관 들이면 와요. 박순자 씨, 73세 여성분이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물 나눠서 마시고 국물 절반만 먹고 밤 11시에 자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힘들었어요. 국물 절반은 아쉽고 밤 1+1시는 너무 이른 것 같고. 근데 3개월 하니까 이제 익숙해졌어요. 6개월 했더니 소변 거품이 확 줄었어요. 병원에서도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 본 순간부터 이미 시작한 거예요. 습관이 약보다 강해요. 약은 증상만 억제하지만 습관은 근본을 바꿔요. 내일 아침 첫 소변부터 체크해보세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어보세요. 3일 연속 해보세요. 수박 사오세요. 껍질 버리지 말고 주스 만들어보세요. 사과 껍질째 드세요. 체리 15알 간식으로 드세요. 밥 먹고 30분 후에 동네 한 바퀴 도세요. 국물 절반만 드세요. 밤 11시에 누우세요. 한 가지씩만 하세요. 다 한꺼번에 하려면 힘들어요. 하나씩 천천히 추가하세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랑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건강 지키는 영상 계속 만들어 드릴게요. 주변에 신장 걱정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 있어요. 오늘이 신장 지키는 첫날 되길 바래요. 평생 건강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